정원 내 집 앞마당에 가장 이제 여름이 길잖아요.
길어, 너무 길어요.
그리고 너무 더워요.
너무 더워요.
네, 그래서 햇빛을 좀 가릴 수 있는 방법 또는 뭐 인테리어에 있어서 뭐 전문가시니까 다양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이제 드디어 여름이 4월부터 이제 심지어 뭐 11월까지라는 말도 있어요.
그러니까요.
네.
그리고 뭐 40도까지도 올라갈 거라는 뭐 예상도 하고 있거든요.
네. 그래서 이제 저희가 정원을 디자인할 때 고객분들하고 이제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 중에 하나가 과연 햇볕을 어떻게 가릴까?
네.
예, 이거에 대해서 얘기 많이 나눕니다.
뭐 제 입장에선 단순하게 어닝 정도밖에 잘 몰라요.
어닝. 어닝 있고요. 어닝도 전동 어닝, 수동 어닝. 이 두 가지 있어요.
네. 아, 수동은 피곤하더라고요.
이 손으로 막 돌리고 <laughs> 전동은 띠 누르고.
<laughs> 맞아요. 맞아요. 근데 좀 답답해.
그게 근데 어닝은 사실 핸디캡이 뭐냐면 벽에서 붙여 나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최장 거리가 2.5m까지가 한계예요.
그리고 비가 오거나 좀 그러면은 조금 걱정되더라고요.
네, 너무 태풍 불 때는 또 그래서.
네.
그 다음에 이제 좀 투박하죠? 앞에 이만큼 차지해야 되니까. 그리고 이제 어닝은 이제 그런 장단점이 있어요.
또 뭐 햇빛 가릴 수 있는 어떤 디자인적으로나 뭐 실용성으로 어떤 게 더 있을까요?
제가 원래 딱 순서가 있었는데 그냥 어닝을 탁 치고 들어오셨으니까 그거 거꾸로 갈게요.
네. 네.
그 캐노피라고 있어요.
캐노피.
그냥 저 전문 용어긴 한데 누구나 아시는 거예요. 벽에서 이렇게 그 어떤 시설물이 이렇게 좀 빠져나오는 거죠.
네.
예, 이렇게 해가지고 캐노피라고 불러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 법적으로는 1m 정도 캐노피는 지금 허용이 돼 있어요.
처마 밑에 있다고 얘기하면 맞을까요?
처마 밑에 있는 그런 어떤 구조물을 캐노피라고 하는데 이거를 좀 더 확장하기도 해요.
네.
그래서 만들면 이것도 되게 좋은 캐노피가 되는 거죠.
햇빛 가리는 용도에.
햇빛가리가 되는 거죠. 예. 그러니까 벽에서 나오는 구조물이라고 보시면 돼요.
네. 벽에서 나오는 구조물.
그렇죠. 예. 그 다음에 여기서 또 거꾸로 가면 이제 벽이 없는 구조물이 있겠죠.
네.
예. 그걸 뭐라고 하냐면 그냥 우리말로는 정자.
정자.
예, 예. 그냥, 그 다음에 보통 요즘 언어로 하면은 파고라.
파고라.
예. 파고라는 이제 독립형으로 해서 한 공간에 이렇게 파고라를 져서 거기에서 이제 햇볕을 가리는 거죠.
그쵸. 그 파고라도 뭐 다양하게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. 뭐 천막처럼 할 수도 있을 거고, 뭐 나무 자재로도 해서 말 그대로 현대판 정자처럼 만들 수도 있을 거고, 다양하게 있을 것 같거든요.
그렇죠. 그렇죠. 네. 그 파고라가 요즘은 아예 제품화돼서 나와요.
아예 제품화가 돼서 나와요?
예, 그래서 3m, 3m 딱 두 겹품으로 해서 뭐 위에 그 브레이드가 막 움직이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, 요거는 이제 딱 제품이 돼 있는 거고요. 이제 다인이 하는 파고라는 이제 제작 제품인 거죠.
네.
그래서 이제 그 집 형태에 맞게, 공간에 맞게 오더메이드로 만드는, 저희는 이제 주문 제작형 파고라는 다인이 하는 거죠.
그럼 다인앤살리스에서는 주문 제작, 디자인해서 하신다고 얘기하는 거고, 기성 제품은 약간 조립형, 정해져 있는 거 갖다가 펼쳐서 네, 하는 거고.
네. 그렇죠. 네. 네, 딱 정해져 있어요. 박스형으로. 갖다 놓는 거죠. 예, 예. 네.
그러면 내 집 앞마당이니까 조금 더 좀 우아하게 고급지게 하고 싶잖아요.
네. 네. 네.
그러면은 그 햇빛 가리는 용도, 비가 왔을 때, 뭐 바람 불 때, 뭐 그러니까 사계절 다 사용할 수 있는 거잖아요.
그렇죠. 그렇죠.
그러면 뭐 탄탄해야 되고 일단은 네, 비, 바람, 눈에 뭐 무게감이나 이런 것도 잘 견뎌야 되잖아요.
네. 중요해요. 눈 되게 중요해요.
그러니까요.
네.
엄청 눈 때문에 작년에 막 무너지고 했잖아요.
뭐 무너지고, 뭐, 예, 뭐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아요, 요즘.
그러면은 제가 생각하는 선입견에서는 나무가 튼튼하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은 들거든요.
근데 그래도 보통 저희가 뭐 파고라 만들 때는 캐노피도 마찬가지고 구조는 무조건 금속.
금속.
네, 금속으로 짱짱하게 잡아놓고 이제 디스플레이를 이제 우드하는 거죠.
그러면은 햇빛 가리는 용도로는 재질이라고 해야 되나요? 뭐 나무가 있을 거고 금속이 있을 거고 이걸 믹스해서 쓰는 경우도 있을 거고, 그러니까 독립형 파고라가 있는 거고, 그냥 기본 벽체에 붙은 거라든가 아까 제가 뭐 처음 말한 어닝도 있을 수 있고.
뭐 그렇죠. 네. 나오는 것도 있고 어닝도 있고, 예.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 또 있어요. 또 이제 요즘에 그 이제 sunshade라고 그래서 그 아까 파고라 같은 경우 질 때 보면 천정이 있잖아요. 천정을 만약에 막으면 이게 건축법상 면적에 해당이 돼요. 그래서 이게 항상 좀 이슈거든요. 그래서 이 여기를 갖다가 이 법적인 걸 피하는 방법은 이걸 또 개방하면 법적으로 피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sunshade라고 파고라 위에다가 이거 설치를 딱 설치해서 자동이에요. 그러면 완전 오픈돼요.
아, 차단됐다가도 오픈도 됐다가.
그렇죠. 어닝 개념하고 비슷한 개념인데 이제 확장형인 거죠.
네.
네. 그래서 sunshade가 또 있고요. 그 다음에 그냥 심플하게 타프.
타프.
타프 그냥 위에 천 거는 거죠, 뭐 이렇게. 근데 천도 좀 삼각 타프 예쁘게 지으면 또 예뻐요. 예. 그렇게도 있고. 또 뭐 이제 흔히 말하는 파라솔.
네, 파라솔.
네, 파라솔도 요즘은 뭐 3m, 3m 이런 큰 파라솔도 있어요. 그래서 파라솔도 있고. 그래서 좀 정리해 보면 어닝, Sunshade, 그다음에 캐노피, 파고라, 타프, 파라솔.
네.
여러 가지 용도가 있는 거죠.
그러면은 독립형 파고라에서의 기준은 그 파라솔은 진짜 옛날에 많이 했잖아요.
네. 그렇죠.
바람 불면 막 날라가고 밑에 물 채우고 돌 갖다 옆에 눌러 놓고 막 아유 다 해봤으니까요, 마당에.
날라가고, 예. 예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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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그렇죠. 잘하시네. <laughs> 아, 예, 예, 예.
그러면 너무 불편해.
맞아요.
네, 그냥 날씨 좋을 때는 괜찮은데 아, 너무 불편해요.
네. 확 펴야 돼.
그리고 어닝도 수동, 그 다음에 자동은 누르면 징 세워라 내어라 또 답답해요.
네. 나오고. 네.
그러면 독립형으로 파고라를 한다 그러면 추천하실 만한 게 있을까요?
뭐, 근데 이제 저희 제품은 저희는 이제 제작 제품이니까 뭐 원하시는 데에서 뭐 사실 제 추천이라기보단 제가 이제 추천드리고 싶은, 추천이라고 하면 뭐냐면 마당이잖아요. 그러니까 내 집의 디자인에 맞게끔 잘 어울려야 되겠죠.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런 제작 제품을 하는 거고, 뭐 이제 예산이 중요하시면 그냥 정말 박스형 딱 사서 그냥 딱 갖다 놓고 쓰시면 되는 거죠.
그러니까 박스형 기성 제품 사다가 갖다 놓을 거냐, 아니면 다인앤살리스 와서 또 상담하고 좋은 제품으로 퀄리티 있게 만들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할 것이냐, 그 차이겠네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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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차이인 거죠. 예. 네.
그러면 종류별로 금액들은 뭐 어떻게 딱 정할 수가 없는 거죠?
정할 수가 없는데, 우선순위를 보면 사실 뭐 타프가 제일 쌀 거고요. 그다음에 파라솔 쌀 거고, 그다음에 어닝, 그다음에 뭐 이제 캐노피 쪽이고, 결과적으로 파고라가 제일 비싼데, 파고라에서도 아까 그 시스템 파고라, 그러니까 이제 기성 파고라를 저희는 이제 시스템 파고라라고 부르는데, 얘네도 이제 국산 제품도 있고 중국 제품도 있고 유명한데 뭐 터키, 이태리 제품도 있어요. 가격 차이가 이만큼 나고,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제작 제품이니까 그 사이즈에 맞게끔 나와요. 그래서 저희 제품은 아마 시스템 파고라에서 보면 중간 정도 레벨이에요. 그래서
음,
뭐 이제 저희가 이거랑 잘하고 예쁘게 하니까 혹시나 파고라 하실 일이 있으시면 시스템 파고라랑 저희 거랑 한번 비교해 보세요.
그러면 보통 마당에 파고라를 한다 그러면 평수는 어느 정도 하는 게 평균이에요?
네.
예를 들면 뭐 마당의 크기에 따라 물론 다를 수 있는데 그래도 이 정도 평수에서는 해야 된다 뭐 그런 게 있을까요?
네. 가장 작은 사이즈가 3m, 3m예요.
3m, 3m.
네. 그 정도는 돼야 그 안에 테이블 놓고 의자 놓고 동선이 생기기 때문에 그걸 가장 기본 사이즈로 하고, 거기서부터 이제 3m 3.4 아니면 뭐 3m 5, 뭐 4에 5 이렇게 나가는 거죠.
그 정도 기본은 3m, 3m.
네.
거기서 조금 더 넓혀서 할 수도 있고.
그렇죠.
네.
이렇게 하는 거죠.
그러면 햇빛 가리개 종류는 뭐 다양하게 그렇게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.
네.
그러면은 파고라하고 어닝이나 아까 말한 벽체로 돼 있는 거, 캐노피.
뭐 벽체는 캐노피.
그러면 얘네들은 좀 성질이 다른 거잖아요.
뭐 성질 다른데 그것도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이제 믹서에서 컨셉, 지금 개념 차이니까 오늘 이제 믹스해서 해드릴 수 있는 거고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구조물은 결과적으로는 집에 붙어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집을 아무리 예쁘게 해도 이런 것들 하나가 전체적인 집의 그 균형을 이제 망가뜨릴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꼭 집 형태에 맞춰, 목적에 맞춰서 그 햇볕을 가릴 수 있는 시설물을 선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
네, 햇빛 가릴 수 있는 앞마당에 뭐 다양한 디자인들 알아봤고요. 다인앤살리스에서는 직접 제작을 한다고 하니까요. 물론 기성 제품도 있는데 만약에 제작을 원하시면 다인앤살리스의 차 대표와 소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한번 오셔서 그 목적과 용도 그리고 예산에 맞춰 제가 설명드릴 테니까 편하게 오셔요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